시각적인 턱의 길이의 효과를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턱을 앞으로 내밀면 턱은 좀 길어 보입니다. 그리고 턱을 좀 아래로 당기면 턱이 좀 짧아 보이죠. 그래서 본인이 턱이 길다고 생각하시면은요, 턱을 약간 당기는 게 좋습니다. 그럼 턱은 작아 보이고요. 턱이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턱을 약간 내미는 것이 턱이 약간 더 커 보입니다. 그것이 시각적인 효과죠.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턱이 긴 분들이 턱을 좀 더 내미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러면 턱이 더 길어 보이게 되겠죠. 그 시각적인 효과를 말씀드리는 거지 절대적인 턱의 길이의 변화는 없으니까 그 점을 생각하셔서 본인이 거울 보시고 한번 이 턱을 전후로 이동시켜 보시면서 그 본인의 어떤 이 표정을 짓거나 이럴 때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좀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